자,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팔 장 일 절로 우리 팔 절에 있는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팔 장 일 절로 팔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아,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사울은 그가 죽임당함을 마땅히 여기더라. 그날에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에 큰 박해가 있어 사도 외에는 다 유다와 사마리아 모든 땅으로 흩어지니라. 경건한 사람들이 스데반을 장사하고 위하여 크게 울더라. 사울이 교회를 장멸할세 각 집에 들어가 남녀를 끌어다가 옥에 넘기니라. 그 흩어진 사람들이 두루 다니며 복음의 말씀을 전할세 빌립이 사마리아 성에 내려가 그리스도를 백성에게 전파하니 무리가 빌립의 말도 듣고 행하는 표적도 보고 한마음으로 그가 하는 말을 따르더라. 많은 사람에게 붙었던 더러운 귀신들이 크게 소리를 지르며 나가고 또 많은 중풍병자와 못 걷는 사람이 나으니 그 성에 큰 기쁨이 있더라. 아멘. 오늘 사도행전 팔 장 일 절부터 팔 절에 있는 말씀의 제목은 고난을 통한 배움이다 라는 말씀으로 우리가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앞뒤 옆 사람과 인사해 보겠습니다. 현장에서 드리신 분들 눈치 인사만 하시고요. 온라인 예배 드리신 분들 크게 한번 외쳐서 한번 따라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고난도 약이 됩니다. 시작. 고난도 약이 됩니다. 아, 말하지 말라니까요. 여기는. 시죠? 시작. 고난도 약이 됩니다. 네, 고난도 약이 됩니다. 고난도 분명히 약이 된다는 겁니다. 아, 이번 주 화요일 날 우리 목자들이랑 우리 직분자들과 함께 아, 시스코 미팅을 통해서 화상으로 좀 수다를 떨어봤습니다. 근데 좀 새롭더라고요. 새롭습니다. 새로운데 이번 주에는 제가 아마 오늘 저녁에 청년들을 보내서 화요일 날 아홉 시 반쯤 만나자라고 해서 청년들과 또 화상 수다를 좀 한번 떨려고 합니다. 아, 이렇게 하다 보니까 또 이렇게 코로나가 오니까 반응이 나옵니다. 어떤 반응이 나옵니까? 어, 새로운 걸 모아야겠구나, 배워서 함께 나누어 봐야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집니다. 해보니까 어렵진 않으셨죠? 네, 어렵진 않습니다. 어렵진 않고 쉽게 감당할 수가 있음을 볼 수 있게 되어집니다. 서로 간에 뭐 왜 안 나와요? 왜 하면 어떻게 돌려라는 이야기가 있었지만 잘 감당했습니다. 그래도 감사했습니다. 그렇습니다. 무언가 고난이 오면 뭔가 뭐합니까? 배울 것이 반드시 뭐하겠다? 있다라는 것입니다. 고난이 오니까 교회 목사님들은 아, 현장 예배가 얼마나 소중했는지를 뭐합니까? 깨닫게 되어집니다. 약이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 우리 성도님들 사이 얘기하는 것 같으면 함께 보고 싶은 사람이 있는데 함께 교제하지 못한다라는 것이죠. 교제에 대한 뭐가 있다? 그리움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뭔가 약이 된다는 것입니다. 심리학자들이 가장 일상적으로 견디기 어려운 슬픔의 세 가지 유형을 세 가지로 정의했습니다. 세 가지 유형이라 뭐냐? 죽음, 이별, 고난입니다. 죽음입니다. 가장 큰 슬픔이죠. 사랑하는 가족과의 이별, 죽음은 굉장한 슬픔이라는 것입니다.
또 어떤 것이 있냐면 이별이 있습니다. 부부가 함께 살거나 이혼하는 이혼의 아픔이 있을 수 있고, 또 군대 가는 아들과의 잠시의 이별인데도 불구하고 뭔가 살점이 떨어져 나가는 그런 슬픔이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출가하는 딸과의 이별, 그 이별도 뭐합니까? 큰 슬픔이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이들을 흩어놓는 이별의 슬픔이 우리에게 있다라는 거죠. 또 뭐가 있습니까? 고독입니다. 미국에 실린 내용이었다고 그랬죠. 늘 여러 번 제가 예화로 들었는데요. 나에게 전화를 걸어주는 사람에게는 내가 십 달러를 지불하겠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고독이라는 거죠. 인터넷을 통해서 티비를 통해서 볼거리도 놀거리도 많은데 많은 사람들이 군중의 고독 속에서 뭐한다? 죽어간다는 거예요. 고독해요. 고독합니다. 분명한 것은 이러한 슬픔에 우리에게도 분명히 뭐가 있다? 거기에도 잘 되새기면 뭐가 된다? 배울 점이 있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초대교회에 엄청난 고난이 찾아왔습니다. 어떤 고난입니까? 첫 번째는 스데반의 죽음입니다. 믿음의 지도자였던 스데반의 죽음. 그의 죽음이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초대교회에 엄청난 손실을 가져오게 되어지고 그뿐만 아니라 교회의 핍박이 일어나게 되어집니다. 근데 그것이 약이 됩니다. 뭐요? 스데반의 죽음으로 인해서 사울이 뭐요? 바울로 변해지는 디딤돌의 역할을 하게 되어집니다. 그의 죽음은 무엇이었다? 헛된 것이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또 초대교회에 닥쳤던 고난이 무엇입니까? 예루살렘 교회의 성도들이 흩어지는 고난입니다. 스데반의 죽음은 핍박으로 이어졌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핍박으로 인해서 성도들이 흩어지기 시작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루살렘 교회는 성령의 강림 사건 이후에 놀라울 정도로 폭발적인 부흥을 이루었습니다. 여기가 좋사오니 여기에 머물고자 했으면 복음은 예루살렘에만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복음의 너머로, 예루살렘 너머로 복음이 전파하게 되어집니다. 즉 흩어지는 고난이 새로운 복음의 역사를 이루어가게 되어진다는 거예요. 사마리아 지역의 복음의 주역이었던 빌립 집사가 있습니다. 빌립이 복음을 증거하러 갑니다. 많은 사람이 회심하고 옵니다. 회심자들이 다 모여 사마리아 사람들이 빌립을 존경합니다. 그때 갑자기 하나님이 어떻게 합니까? 그를 데리고 어디요? 이십육 절에 보면 알지도 못하는 광야로 뚝 던져버립니다. 근데 그 광야에서 그가 누굴 만납니까? 에디오피아 내시였던 간다게를 만나는 거죠. 그를 통해서 뭐요? 아프리카의 복음이 증거되어지기 시작되어지는 시초가 되어졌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보면 고난을 통해서 우리에게 뭐가 있다? 배울 점이 분명히 있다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는요, 우리가 코로나 시대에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에게 배울 점이 있다는 것입니다. 어떤 배울 점이 있는지 오늘 본문을 통해 살펴봄으로 말미암아 우리도 고난 중에 초대교회 성도들과 같이 고난을 통해서 각자 배워갈 수 있는 믿음의 백성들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첫 번째, 고난 중에 배워야 할 게 무엇이냐? 일 번이죠. 고난 속에서 포기하지 않음을 배워야 한다. 뭐하지 않음을 배워야 한다고요? 포기하지 않음. 오늘 일 절과 삼 절에 사울은 그가 죽임당함을 마땅히 여기더라. 그날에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에 큰 박해가 있어 사도 외에는 다 유다와 사마리아 모든 땅으로 흩어지니라. 흩어지리라. 삼 절에도 사울이 교회를 잔멸할세 각 집에 들어가 남녀를 끌어다가 옥에 넘기니라. 초대교회는 큰 박해를 당했습니다. 큰 고난이 찾아왔습니다. 핍박이 찾아왔습니다. 예수쟁이를 옥에 가둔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옥에 갇히는 것 생각보다도 힘들고 어려운 일입니다. 초대교회 지도자들 스데반의 죽임을 당합니다. 존경하는 지도자의 죽음을 보면 무척 마음이 아픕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이 자신에게 다가오는 고난과 스데반을 잃어버린 후에 이제 우리에게 소망이 없어. 교회의 문을 닫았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박해로 말미암아 예루살렘에서 또 사마리아 땅으로 흩어진 모든 사람들이 흩어지자마자 모든 것이 끝났다고 생각되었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사마리아 복음화에 앞장섰던 빌립이 갑자기 사라져서 광야에 던져졌을 때 모든 일이 끝났다고 생각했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포기하는 순간 모든 것은 무너집니다. 고난의 최대의 적은 고난 그 자체가 아니라 포기하려는 유혹입니다. 포기하려는 유혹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스갯소리로 그런 얘기를 하잖아요. 포기란 단어는 배추를 셀 때만 뭐하다? 필요하다라고 얘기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믿음의 지도자를 잃어버렸지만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초대교회 성도들도 흩어졌지만 복음과 신앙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빌립도 갑자기 광야로 떨어졌지만 그곳에서 뭐예요? 복음을 증거하는 삶이 되었다. 포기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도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아니 코로나 시대로 인해서 다들 어렵다고 하고 있지만 자신의 뜻대로 되지 않는다고, 모든 것이 보이지 않는다라고, 손에 잡히는 것이 없다고, 원하는 대로 이루어지지 않는다 할지라도 뭐 하지 말라? 포기하지 말아야 한다. 그래서 사 절 말씀 뭐라고 합니까? 그 흩어진 사람들이 두루다니며 복음의 말씀을 전할세. 두루다니며 전할세. 두루다니며 전할세. 초대교회 성도들은 포기하지 않았기 때문에 두루다니며 복음을 증거했다.
말씀을 증거하는 이들의 태도는 포기하지 않는 신앙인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따라서 우리도 이 코로나 시대에 아무리 힘들고 어렵다 할지라도 뭐합니까? 포기하지 말아요. 신앙을 포기하지도 않고 신앙을 지켜가야 합니다. 제이 차 세계대전 속 유대인 수용소에 갇혔던 빅터 프랭클이란 박사가 수용소에서 이것을 발견했다고 합니다. 뭐냐면 죽어가는 순서가 있더라. 어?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오는 순서는 있어도 가는 순서는 없다고 했는데 죽어가는 순서가 있다는 걸 발견돼요. 누가 먼저 죽느냐? 삶을 포기하는 사람이 먼저 죽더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건강해도 삶을 포기하는 사람이 먼저 죽는다는 거예요. 아무리 건강해도 마음이 낙심되면 포기하면 생을 잃어버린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포기하지 않아야 합니다. 사랑하는 예담 가족 여러분들, 어느 날 갑자기 우리에게 닥쳐올 먹구름, 동반한 폭풍우가 우리 앞에 올 수 있습니다. 그때 포기하려는 유혹을 받고 계십니까? 포기하지 마세요. 다시 한번 포기하려는 유혹을 물리치고 일어납시다. 코로나 시대에 포기하려는 유혹을 이기는 믿음의 사람이 됩시다. 다시 일어나서 삶의 자리에서 일해야 합니다. 이번 주 제가 센터 오랜만에 몇 달 만에 가서 앉았는데 옆집 사장님이 오셨어요. 목사님, 아 예, 제 가게 내놨어요. 아니 왜요? 장사가 너무 안 돼가지고 장사 내놨습니다. 아유 그래요? 아유 그랬는데 장사가 안 되다가 아유 내가 그냥 죽어버려야겠다 또 생각을 했는데 보면 그래요. 내가 죽어버릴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어느 날 잠속에 벌떡 일어났대. 왜? 하도 막 안에 분이 일어나 벌떡 일어났는데 보니까 곤히 자고 있는 아내들을 보고 자녀들을 보니까 뭐 해야겠구나? 다시 일어나야겠다 생각이 들었다. 그래서 제가 그랬더니 분들이 그래요. 그래서 제가 한 번도 연락해보지 않았던 친구들에게 전화했대요. 야, 나 이거 직장 뭐 사업장 접고 니네 회사 들어가려고 하는데 자리 있으면 좀 알아봐봐. 자존심이 무척 상했대요. 그분 얘기가 그래요. 자존심 상했는데요. 안 돌릴 수가 없더라고요. 야, 니네 회사에 자리 있냐? 걸었대요. 계속 걸었더니 처음에 아 이거 내가 이렇게 해야 되나? 라는 생각이 그에게 있었대요. 근데 하다 보니까 어떤 친구가 야, 좀 미미한 자리인데 너의 그런 어떤 학력이 좀 많지 않지만 그래도 한번 해보겠냐? 그래, 그래 한번 해볼게. 가게 됐다는 거예요. 이거 접으면 다시 이제 거기 출근한다는 얘기를 들어요. 포기하려는 게 있죠. 왜요? 자존심이 얼마나 상해요. 그래도 그 음식점을 열 때는 큰 포부를 갖고 열었을 거 아닙니까? 아, 안 된대요. 천사백만 원 다 뭐요? 들어 먹었대요. 근데 전화하려고 하는 거 그 자체도 포기하지 않았기 때문에 연결되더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포기하지 않는 신앙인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고난 속에서 포기하지 않는 것을 배워야 합니다. 두 번째요, 고난을 받아들이는 것을 배워야 합니다. 죽음을 연구하는 사람들이 이야기합니다. 사람들이 병에 걸리면 다들 어 그래 이제 병에 걸렸으니까 내가 죽겠구나 딱 얘기하는 사람이 없대요. 아니야, 오진이야. 나는 결코 그 병에 걸리지 않았어 하고 여기저기 병원을 계속 다닌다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뭐예요? 죽음을 받아들이게 되어진다는 거예요. 근데 죽음을 받을 때 보통 세 가지로 나타나게 한다. 어떤 경우냐? 첫 번째, 제가 죽음의 병에 들리면 체념한대요. 아, 이제는 더 이상 어쩔 수가 없구나. 이제는 할 수가 없어. 어쩔 수 없이 죽음을 받아들이는 사람이 있고, 두 번째 사람은 아, 내 삶이 여기까지구나. 그렇다면 내 삶을 어떻게 정리하고 떠나야 될까라고 생각하고 삶을 뭐요? 잘 정리하고 마무리 짓다가 떠나는 분이 있다고 해요. 세 번째는요, 끝까지 죽음의 실체를 부인하고 원망하고 길길이 날뛰면서 자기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도 모두 고통스럽게 하다가 슬프게도 죽음을 받아들인 사람이 있다. 우리도요, 죽음을 받아들일 준비를 해야 합니다. 죽음을 받아들이듯 우리 삶 속에서 뭐요? 고난도 찾아올 때 그 고난도 뭐 할 수 있도록 받아들일 준비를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세요. 초대교회 성도는 심각하고 어려운 상황에도 불구하고 원망이나 자조의 언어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이들은요, 죽음의 고통과 이별의 고통과 갇힘의 고통과 고독의 고통 속에도 살다 보면 그럴 수도 있겠지라고 그 고난을 그냥 받아들입니다. 모세가 느보산에 올라갔습니다. 야, 저기서부터 저까지 봐라. 내가 너에게 약속한 땅이다. 근데 모세에게 하나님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러나 너는 저 땅에 들어갈 수 없어. 근데 모세가 이 말을 듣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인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모든 것을 이렇게 받아들이는 것이 신앙의 자세라는 것입니다. 모든 일은 하나님의 허락하심이 없이는 되어지지 않습니다. 참새 한 마리도 하나님의 허락하심이 없이는 떨어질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머리카락도 세시고 계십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의 주권과 계획 속에서 삶과 역사가 이루어지는 것이 참으로 사실이며, 이 상황은 하나님의 뜻이 있어서 우리에게 주어진 상황이라는 거예요. 따라서 뭡니까? 받아들여야 합니다. 코로나 시대에 받아들여야 합니다. 저도 처음에 코로나가 오니까 교회 예배드리지 못하고 어떻게 해야 되나 받아들이지 못했죠. 뭐요? 받아들이니까 마음이 편해요. 받아들이니까 편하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코로나 십구 시대에 어떻게 살아가야 합니까? 우리 이렇게 살아갑니다. 코로나 십구는 인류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의 메시지가 분명히 있음을 깨달아 알아야 합니다. 어떤 민족에게만 일어난 게 아니에요. 온 인류가 지금 난리지 않습니까?
그럼 인류를 향하신 하나님의 메시지는 무엇일까? 하나님의 뜻은 무엇일까? 그 물음 앞에 우리는 그 고난을 뭘 받아들이는 거예요. 나의 믿음이 혹시 나태해서, 내가 하나님과 멀어지려고 해서, 내가 너무 나의 안위만을 생각해서 그런 것은 아닌지 바라보면서 다시 한번 뭐요? 더욱더 주님을 사모하고 견디며 받아들이는 것, 그것이 신앙생활입니다. 코로나십구의 고난을 받아들이면서 우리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 나라의 공동체라는 것을 꼭 기억하고 우리는 그 공동체를 이루는 구성원이라는 생각들을 가지고 현장 예배 참석해 주셔서 감사하고 온라인 예배 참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꼭 예배를 드리셔야 돼요. 왜? 공동체의 일원이기 때문에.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얘기합니다. 교회학자들이 뭐요? 교회의 공동체성을 잃어버리지 않을 것이 가장 중요하다. 공동체성 하나라는 것입니다. 보편적인 교회, 그 하나를 우리가 뭐합니까? 지켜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구성원이라는 생각들을 가지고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기억하십시오. 코로나십구 시대 하나님이 허락하여 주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뭔가 받아들여요. 거기에 뭐가 있겠지? 하나님의 뜻이 있겠지. 그러면서 뭐예요? 이 코로나 시대에 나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일까? 이 코로나 시대에 내가 어떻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것인가? 그것을 우리가 분명히 신앙적으로 대답하고 나아가는 것이 고난을 받아들이는 것이고 코로나 시대를 받아들이는 우리의 자세입니다. 아, 목사님 받아들이겠어. 그냥 받아들이면 돼. 끝나는 게 아니에요. 받아들이면 돼. 신앙의 반응이 나타나요. 사도 바울의 메시지 중 하나가 이겁니다. 사도행전 십사 장 이십이 절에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제자들의 마음을 굳게 하여 이 믿음에 머물러 있으라 권하고 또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할 것이라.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할 것이라. 그렇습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하나님 나라에 가게 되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할 것을 믿었기 때문에 고난을 받아들일 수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도 이 고난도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는 과정을 믿었기 때문에 담대하게 받아들이고 내가 어떻게 신앙적으로 반응할 것인지를 우리가 분명히 고백하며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예당 가족 여러분들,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면서 이 고통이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을 당연하게 받아들임으로 말미암아 신앙적으로 응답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세 번째요, 고난을 통해서 무엇을 배워야 합니까? 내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를 깨달아야 합니다. 이 고난을 통해서 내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 깨달아야 합니다. 사 절 말씀에 보면 그 흩어진 사람들이 두루 다니며 복음의 말씀을 전했어요. 예루살렘 성도들이 흩어졌습니다. 흩어진 그 고난의 현장 속에서 그들이 뭐 했을까요? 흩어진 그곳에서 뭘 했냐면 자기가 무엇을 해야 될지를 발견합니다. 뭐요? 복음을 증거하는 일입니다. 이처럼 초대교회 성도들은 무엇을 해야 할지 고난을 통해서 배우고 그 복음을 증거하는 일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코로나십구 시대에 어떻게 살고 계십니까? 여러분이 해야 할 일을 찾고 계십니까? 아니면 염려와 두려움과 근심과 불안 속에서 여러분이 해야 할 일을 찾지 못하고 그냥 숨어만 지내고 계십니까?
이제 코로나십구는 우리가 코로나와 함께 살아야 되는 시대예요. 극복하려면 시간이 걸립니다. 그렇다면 뭐합니까? 그 코로나십구 시대에 우리가 해야 될 일을 찾아야죠. 그것이 우리가 해야 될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신앙인의 바른 자세라는 것입니다. 오 절에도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빌립이 사마리아 성에 내려가 그리스도를 백성에게 전파하니. 빌립이 예루살렘에서 핍박하니까 어디로 내려갑니까? 사마리아로 내려갑니다. 상종하지 않는 사람들. 그곳에 가서 뭐합니까? 복음을 증거해요. 빌립은 사마리아에서도 자신이 해야 할 일을 찾았다는 것입니다. 자신이 할 일을 찾는 것, 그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근데 놀랍게 빌립은 사마리아 성을 부흥시켰습니다. 표적도 일어납니다. 더러운 귀신도 고침을 받습니다. 수많은 병자들이 나음을 받습니다. 이 모든 이적과 기적이 빌립이 고난 중에 자신이 무엇을 해야 될지를 깨달았기 때문에 일어나는 결과물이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렇습니다. 빌립은 고난의 현장에서 자신이 해야 할 일을 분명히 알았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중요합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 자신이 해야 할 일을 찾고 있는 것, 이것이 중요합니다. 그뿐만 아닙니다. 빌립도 황당한 일을 당합니다. 이십육 절과 이십칠 절에 읽지 않았지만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주의 사자가 빌립에게 말하 이르되 일어나서 남쪽으로 향하여 예루살렘으로 가사로 내려가는 길까지 가라 하니 그 길은 광야라. 일어나 가서 보니 에디오피아 사람 곧 에디오피아 여왕 간다게의 모든 물건을 맡은 관리인 내시가 예배하러 예루살렘에 왔다. 내시를 만난다는 거죠. 광야로 내몰립니다. 사마리아 성에 안주해도 되는데 광야로 내모시는 하나님에 따라서 순종하고 갔더니 에디오피아 내시를 뭐합니까? 만난다는 거죠. 그에게 뭐합니까? 복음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이게 중요합니다. 어떤 현장에서도 내가 할 일을 찾는 것. 어느 여인이 독일인 수용소에 갇혔습니다. 그녀는 그곳에서 고통받는 것보다도 자신을 너무나도 미워하는 독일인의 간수들의 모습을 봅니다. 유대를 향한 혐오, 증오감, 미움들을 가득 차 있음을 발견합니다. 그리고 그녀가 그곳에서 마음 다짐합니다. 뭐라고요? 증오와 믿음이 가득 차 있는 내가 독일 간수를 뭐하리라? 사랑하리라. 하나님의 사랑으로 내가 그들을 뭐하리라? 사랑하리라. 증오와 미움으로 가득 차 있는 그들은 뭐합니까? 사랑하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간수들의 증오와 미움들을 녹여내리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고난의 현장에서도 아, 난 다 끝났어. 난 이곳에서 죽게 될 거야 라고 생각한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사랑을 녹여야지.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내가 전해야지. 그들의 마음을, 유대인들을 향한 따뜻한 마음을 가질 수 보여줘야지. 그녀의 할 일을 찾았다는 것입니다. 그녀가 바로 끝까지 살아남았던 코리테 북여사였습니다. 극도의 공포가 있을 거고 두려움의 공포도 있었지만 자신이 해야 할 일을 찾았던 그 여인을 바라보면서 우리도 그런 삶의 자세와 의미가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 이런 믿음의 자세를 가지고 살아가야 합니다. 주께서 나를 여기에 두셨다면 반드시 할 일이 있을 것이야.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말하도록 나를 여기 이 자리에 인도하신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고 나아가는 것, 그것이 중요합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빌립과 고난 속에서도 사명을 발견했습니다. 자신이 무엇을 해야 되는지를 분명히 알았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고난의 환경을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주인께서 허락하신 사명의 장소로 뭐했다는가? 바꿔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놀라운 이적이며 위대한 기적이라는 사실입니다. 물론 우리에게 찾아온 고난은 무엇입니까? 아니, 여러분에게 찾아온 고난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여러분의 고난을 통해서 주의 뜻을 이루려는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심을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왜 포기하십니까? 왜 절망하십니까? 고통에도 분명히 뜻이 있습니다. 배울 점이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시대를 맞이하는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이것은 어쩌다 우연히 우리에게 주어진 상황이 결코 아닙니다. 우리는 어떤 환경, 어떤 고통, 어떤 슬픔도 그냥 그렇게 주, 던져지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뜻과 계획에 의해서 주어진 삶입니다. 따라서 결코 포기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이 있어 나를 고난의 환경에 서게 하셨음을 인정합시다. 그리고 고난의 환경에서 내가 할 일을 찾아 나갑시다. 보람된 일을 감당합시다. 세월을 낭비하지 말고 짧은 인생 속에서 의미 있는 삶들을 살아갑시다. 미국 뉴욕에 있는 브루클린 터버너클 교회 담임 목사였던 짐 심발라 목사가 부활절날 예배를 다 마쳤다고 합니다. 기진맥진해서 목양실에 딱 소파에 앉아있는데 갑자기요, 목양실 안으로 어떤 냄새나는 걸인이 들어온 거예요. 근데 그 심발라 목사님이 화가 났대요. 아니 왜? 아니 걸인이, 거지가 우리 목양실까지 오도록 우리 성도들도 우리 직원들도 교육자들도 한 명도 제지하지 않았다는데 확 화가 났다는 거예요. 그래서 한편으로 뭐요? 마음을 다잡으면서 지갑을 뒤지면서 아, 십 달러나 줘서 보내야겠다라는 생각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갑에서 십 달러를 꺼내려고 하는데 그 걸인이 이렇게 얘기했답니다. 목사님, 저는 돈이 필요해서 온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필요해서 왔습니다. 예수님이 필요해서 왔습니다라고 고백했다는 거예요. 이 말을 듣고 목사님이 무너졌다고 합니다. 은과 금은 없어도 예수의 이름에 능력이 있다는 설교를 하고 내려왔는데 은과 금을 두지고 있는 자신의 모습을 봤다는 거죠. 걸인이 오니까 돈이 필요하겠지, 돈이나 줘서 보내야겠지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때 그 마음속에 예수님의 음성이 들려졌다고 합니다.
너는 저 사람 냄새가 싫지, 저 사람도 싫지. 그런데 나는 이 사람을 사랑한단다. 나는 그 냄새까지도 사랑한다. 진 목사는 그 걸인을 자신도 모르게 껴안았는데 놀랍게도 그의 귀에 전혀 악취가 느껴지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 걸인의 이름이 데이빗이었고, 목사님은 위생이 안 좋은 데이빗에게 일주일 동안 해독 치료를 하게 하고 일 년 동안 교회 주차장 안내를 시키면서 성경 공부를 하게 되어졌습니다. 일 년이 지난 뒤에 회중 앞에서 간증하게 되었는데요. 그가 너무 예사롭지 않게 간증하는 것을 보고 뭐요? 말씀에 은사가 있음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신학교를 보낸 다음에 뉴저지의 한 교회 담임 목사로 파송하도록 도왔다고 합니다. 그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이 내 삶에 데이빗을 보낸 것은 돈을 주라고 보낸 것이 아니었다. 사랑을 보여주라고 한 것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사랑하는 예닮 가족 여러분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랑의 관점으로 나를 보고 다른 사람을 봅시다. 여러분, 은과 금이 아니라 이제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이 고난에 살아갑시다. 여러분, 은과 금이 목적이 아니라 이 고난의 시대에 하나님의 사랑으로 사람을 세우는데 함께 나아갑시다. 사랑하는 예닮 가족 여러분들, 고난 속에서 해야 할 일은 우리의 금과 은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일입니다. 이 일들을 감당함으로 말미암아 고난 속에서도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작지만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고난의 시대에 내가 뭘 추구했습니까? 혹시 은과 금은 아니었습니까? 은과 금은 아니었습니까? 주님, 우리가 그것을 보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기도해야 합니다. 은과 금은 아니었는지. 주님, 이 코로나 시대에 정말 내가 바라보는 것이 은과 금을 찾으려고 하는 그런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을 가지고 살아가려는 모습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계속해서 기도해 주시고, 주님, 고난 속에서 은과 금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자가 되게 해달라고 주신 말씀을 기억하면서 고난을 통해서 배워갈 수 있는 것을 배우게 해달라고 이 시간 주님 간절히 기도합니다. 담대 나아가겠습니다. 조용히 기도하십시오. 저만 기도하겠습니다. 통성 기도합니다. 여러분 조용히 기도하십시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렇습니다. 이 고난에도 우리가 배울 것이 있습니다. 포기하지 않는 것을 배워야 돼요. 주님, 우리 포기하지 않는 것을 배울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포기하지 않도록 우리 삶을 지켜주시고 우리 삶을 인도하여 주시고, 왜 포기하는 유혹이 없습니까? 그러나 포기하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귀한 역사 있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고난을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것인 줄 알고 받아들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고난을 배웠죠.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죽음도 우리가 받아들이는 것처럼 아버지 하나님 때때로 내 고난도 받아들이고 그 고난을 받아들이고 내가 믿음으로 어떻게 행동할지, 신앙인으로 어떻게 대답할지, 응답해야 될지, 내가 신앙으로 무엇을 해야 할지 깨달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 삶을 주장해 주시고 우리 삶을 인도하여 주시는 귀한 역사가 있기를 원합니다. 주여, 고난 중에 내가 할 일이 무엇입니까? 고난 중에 내가 할 일, 내가 사명을 위한 일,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이 국가를 위해서, 이 조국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무엇인지 분명히 깨달을 수 있는 믿음의 백성 다 되도록 인도해서 그것이 임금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일이고, 하나님의 사랑을 가지고 아버지 사람을 세워가는 일이고, 하나님의 사랑을 가지고 살아가는 일인지 알고 그런 일을 우리가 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두 번째로 코로나 종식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전 세계가 하나님의 뜻 앞에 넘어져야 합니다. 철저히 회개해야 합니다. 주님, 우리가 먼저 회개해야 됩니다. 믿는 자, 아니 목사가 먼저 회개해야 됩니다. 그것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코로나 다 종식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진노 중에도 긍휼을 잊지 말아달라고 여러분들 저는 동성으로, 여러분들 작은 소리 입소리 말하지 말고 여러분들 기도하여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코로나가 종식되어 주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이 인류에게 허락한 이 코로나 시대를 허락하여 주셨는데 분명히 하나님의 뜻이 있을 믿습니다. 아버지, 우리가 철저히 낮아지고 우리가 철저히 겸손하고 아버지 회개하지 못했고 우리 목사가 먼저 아버지 하나님 나라를 섬기며 하나님의 바르게 섬기지 못했음을 깨닫고 더욱더 열심히 주님의 성경을 쓰는 믿음의 백성들 믿음의 사다 되도록 하나님께서 허락하셔 인도하여 주시는 아름다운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허락하셔 인도하여 주시는 아름다운 역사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환우들에게도 함께하여 주시고 속히 회복과 치유하시며 은혜가 있게 해주시고 의료진들에게 지치지 않도록 새 힘과 새 능력들을 부어주시는 은혜 역사 있게 해주시고 아버지 정책적으로 행정적으로 돌보고 있는 공무원들과 아버지 위정자들에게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 현장 예배 드리신 분들은, 온라인 예배 드리신 분들은 그 영혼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온라인 예배 드리신 분들은 현장에 있는 우리 이 성도들을 위해서 우리 각자 서로 간에 우리 예닮교회 성도들 공동체 의식을 가지고 공동체 구성원이라는 것을, 우리가 하나의 교회 공동체라는 것을 기억하며 함께 서로 간에 중보기도하며 함께 나아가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